이번 제삼십이 차 촛불대행진 사전집회 사회를 맡은 개혁의 딸 그리고 서울의 소리 앵커 박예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삼월 이십오일이죠? 내일이 혹시 무슨 날인지 알고 계십니까? 삼월 이십육일인 내일은 안중근 의사 순국 백십삼 주년입니다. 대한민국이 지금의 국가로 존재하기까지 자주독립을 위해 수많은 열사님들과 의사님들의 희생이 있었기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고작 오 년짜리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역사를 팔아넘기고 국민들의 자부심을 짓밟는데 자신의 영달과 안위를 위해 사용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주권자이자 또 주인인 국민으로서 이런 대통령 인정하실 수 있겠어요? 안 되겠죠? 어, 소리가 작은 것 같아요. 윤석열 있어도 되나요? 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란 없습니다. 우리는 이 나라의 주인으로서 윤석열에게 퇴진을 명령합니다. 다 같이 한번 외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민생 파탄, 숭일외교, 매국노, 친일파, 윤석열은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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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혹시 지금 나 윤석열 대통령한테 그리고 시민들한테 또 이 방송 중에 꼭 이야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인터뷰하러 가겠습니다. 손을 높이 들어주세요. 네, 발언해 주실 분. 네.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는 경기도 저 시흥시에서 왔는데 제가 지금 나이가 오십일 년생인데 오직하면 지금 저 오토바이 킥하고 있어요. 나, 요즘 라디, 라디오 뉴스를 못 보겠어요. 막 혈압이 올라왔고 그 사람이 자체가 대통령 될 때 공정 정의를 앞세운 사람 아닙니까? 지금 자기가 그 평생 대통령 할 겁니까? 사람으로서 너무 아닌 걸 지금 하고 있어요. 그 잠을 못 자요. 나는 살아보기 얼마나 살 거예요. 우리 손주들 앞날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왜? 김정은이 뭐 빵빵 미사일 터뜨릴 때 금방 뭐, 어? 완전히 폭삭 내려앉을 것처럼 대통령 되기 전에 그만큼 콘솔을 칠 때 나라가 위기가 얼마나 온다는 걸 생각했습니까? 나는 그게 지금도 아찔해갖고 뭐 오토바이 타고 킥하면서 우선 생사고락을 연결하기 위해서 나왔지만은 그것보다도 이런 자리에 한 사람이라도 끼어갖고 소신을 밝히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깍듯이 국민들 뭐 진보니 보수니 따지기 전에 인간으로서 한 번씩 생각을 해보라고 저는 간곡히 부탁합니다.
네, 지금 들으셨죠 여러분? 지금 후손들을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셨다고 합니다. 방송 혹시 보시고 계시는 국민 여러분, 우리 좌우의 이념을 떠나서 이런 대통령, 대통령으로 두면 안 되겠죠? 네, 그래서 많은 시민분들 꼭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인터뷰를 하는데 계속해서 손을 드셨던 분이 계십니다. 네, 인터뷰 한번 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자기소개 한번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분당 야탑동에서 온 신인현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떻게 집회에 참여하게 되셨습니까?
윤석열이가 일본 가기 전에 국민의 지지를 일 퍼센트를 발-, 저기 추락하는 한이 있더라도 한일 관계를 갖다 정상화시키겠다고 했는 놈입니다. 국민의 일 퍼센트 같으면은 국민의 모든 사람들이 자기를 지지를 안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런, 그런 놈을 갖다가 우리가 당연히 끌어내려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주, 지지율 일 퍼센트를 가지고는 도저히 국민을 갖다가 다스릴 자격조차 없는 놈입니다. 우리는 지금부터 열심히 촛불 집회에 참석해가지고 이놈을 끌어내는데 모든 정력과 힘을 다 모아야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나 진짜 방송에서 꼭 이야기하고 싶다 하시는 분 손 한번 높이 휘들어주세요. 네, 인터뷰하러 가겠습니다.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네, 어, 저기 계시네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짧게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십니다. 저는 익산시에서 온 김포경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삼월 달부터 오월 달까지 여의도에서 집회를 또 했는데, 그리고 또 박근혜 때도 참석해서 몰아냈던 이 상황이 또 올 줄 몰랐습니다. 근데 그때 상황보다도 더하고, 이건 국민을 갖다가 대통령이 다 국민을 몰아 죽이려고 하는 행동을 하고 있으니 분개해서 저는 장, 저번 주에도 왔고 또 시골에 내려가면 서명을 몇백 명씩 받아가지고 옵니다. 국민이 모두 힘을 합쳐서 윤석열을 내쫓아내고 대한민국 자주 국가를 만듭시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들으셨죠? 익산에서 지난주부터 오시고 계신다고 하십니다. 많은 시민분들 전국에서 오셨을 텐데 나 꼭 방송에서 이야기하고 싶다. 손 높이 한번 들어주세요. 네, 꼭 이야기하고 싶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짧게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목동에서 온 장철환이랍니다. 다름이 아니고 우리 역대 어? 해방된 후, 후에 역대 이런 대통령이 있습니까? 있어요? 일본에 가서 예, 역대 우리가 아, 참았던 참았던 호주머니를 다 갖다 바쳐주고 왔어요. 제가 이 숭례문 도로에서 집회 토요일마다 안 빠지고 있습니다. 예, 다 합해서 우리가 힘을 합해서 윤석열 빨리 끄집어 내려야 합니다. 아, 빨리 끄집어 내려요. 우리는 한 사람하고 한 몸으로 뭉쳐가지고 빨리 끄집어 내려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 번만 보내주세요.